네, 안녕하세요. 역시티비 쭌삼촌입니다. 중이 역사 조선 이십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내용입니다. 이 요거 역사 가르치면서 요거 좋아하는 친구들 거의 못 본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조선의 중앙지방 통치 제도를 볼 거예요. 통치라고 얘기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그 행정 시스템 있죠. 뭐 시청, 동사무소 뭐 이런 데서 하는 거, 뭐 행정부 이런 데서 하는 일들 얘기하는 거거든요. 중앙이라고 얘기하면은 수도, 우린 지금으로 치면 서울에 어떻게 시스템이 되어 있는지를 얘기를 하는 거고, 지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생각하세요. 지방이라고 적어 놓고요, 우리 몸속에 있는 그거 아닙니다. 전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수도 이외의 지역은 어떻게 시스템이 되어 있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중앙부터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중앙이면 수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한 얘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중앙 한번 봅시다. 삼촌은 이 조선이라는 나라를 어떻게 보냐면요, 조선은 무조건 균형과 밸런스예요. 그래서 중앙정치 조직도 굉장히 밸런스가 잡혀있는 형태의 정치기구거든요. 자, 일단은 뇌의 역할을 하거나 손발의 역할을 하는 애들이 있어요. 지금 뭐하고 뭐라고 얘기했죠? 뇌의 역할을 하고 뭐? 손발의 역할을 한다. 뇌와 손발이라고 얘기하는 건 뭐냐면, 뇌는 생각을 하는 기관이잖아요. 그 생각을 한 게 어디로 이동돼서 손발로 이동해서 움직인다, 그죠? 그래서 삼성 육부의 구조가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뇌의 역할을 하는 게 삼성이고 육부가 손발의 역할인데, 조선 또 삼성 육부제의 형태가 은근슬쩍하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 뇌의 역할을 하는 곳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의정부라고 부릅니다. 뭐라고 부른다고요?
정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흔히 얘기하는 최고, 최고 높은 기관 얘기 나올 때마다 우리 항상 한 얘기, 나오는 얘기 있잖아요. 최고 합의기구가 바로 의정부가 되는 겁니다. 합의기구, 그 다음에 정책을 결정하겠죠. 그럼 대체 어디를 봐서 얘가 삼성의 흔적이 남아있냐? 여기 있는 장관이 세 명이에요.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 이렇게 세 명의 장관이 앉아 있어요. 그러면 이 의정부에서, 의정부에서 만든 안건을 누군가한테 시켜야 되겠다, 그죠? 그 시켜서 손발의 역할을 하는 거를 우리가 육부가 아니고 뭐라고 부른다? 육조라고 부르고요. 이 육조의 가장 높은 사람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판서라고 불러요. 판서가 제일 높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육조의 여섯 개 명칭을 봤더니 뭐라고 부르냐면 이, 호, 예, 병, 형, 공이라고 이름을 붙여요. 그래서 이거 뒤에다가 이름을 어떻게 붙이냐면 이조, 예호조, 예조, 병조, 형조, 공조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왜 사극 보면은 뭐 이조 판서, 호조 판서, 예조 판서, 병조 판서 뭐 이런 명칭들 나오잖아요. 그 사람들이 육조 각 부서기관의 수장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의정부와 합의, 의정부에서 합의된 그런 정책들의 행정에 뭐를 담당한다? 실무를 담당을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뇌와 손발의 역할을 하는 기구들을 한쪽에다 딱 앉혀놨어요. 근데 문제는 얘네들이, 얘네들이 실수 없이 돌아간다고 장담을 할 수 있습니까? 장담? 못하죠. 그래서 얘네들을 견제할 수 있는 기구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얘네들을 두고 언론 역할을 한다 또는 언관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잘못된 것들을 잡아가지고 이거 이거 고쳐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애들이란 뜻이에요. 첫 번째 기구가 뭐가 있냐면 옥당이라는 별칭이 있는 곳인데, 이게 시험 문제에서 그 학교 선생님이 가르칠 때 옥당이라는 명칭을 쓰시는 분도 있고 안 쓰시는 분도 있긴 한데 홍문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홍문관은 주로 어떤 일을 하냐면 왕이 뭐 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드바이스, 일종의 정치 자문을 해요.
그 다음에 여기서 경연도 실시하고요. 왕이 여러 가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말을 하면 왕명을 받아 적는 왕명 대필의 기능도 합니다. 문장을 따듬는 곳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양사라고 불리는 기구가 있는데 사자가 들어가는 기구가 총 몇 군데? 두 군데가 있습니다. 거기를 우리가 사헌부와 사간원이라고 부르는데 얘네들은 각기 어떤 일을 한다? 사헌부의 기능은 관리들의 비리를 감찰합니다. 이른바 뭐 관리가 뇌물을 받아 먹었다, 관리들끼리 뭐 업무를 짜고 다른 관청을 엿먹였다, 뭐 이런 거 찾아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사간원이 주로 하는 일은 간쟁입니다. 간쟁. 잘못된 것에 대해서 비판을 하거나 아니면 잘못된 것 잔소리하는 기관을 우리가 사간원이라고 얘기하고, 얘는 총 세 군데로 구성되어 있는 기구라 그래서 언관직 삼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이 시험에서 제일 조심해야 될 곳이 바로 이 삼사인데, 삼사는 그러면 관청이 총 몇 개로 구성되어 있다? 이름처럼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 언관직 기능인데, 고려시대 때도 삼사라는 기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고려시대에 있었던 삼사하고 여러분이 헷갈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 유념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거 두 개 비교 잘 하셔야 되고, 특히 이쪽에서 시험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또 제일 문제는 얘네들 각기 하는 일까지 다 물어봐요, 시험에서. 자, 여기 나와 있는 육 조에 각기 하는 일까지 다 물어보는 선생님도 한번 제가 본 적도 있는데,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이 이 조에서는 뭐를 하냐면 문관들 있죠. 문관, 문관, 행정직 관료들, 이 사람들을 어디에다가 집어넣을지 인사를 결정하는 겁, 인사를 결정합니다. 이 인사 호는요, 각 호에서 세금을 얼마나 거두어 드릴지 재정을 결정하는 곳이고요. 이 예조라고 하는 곳은 외교, 또 교육 관련된 것들을 예조에서 담당을 하고요. 병조는 글자 그대로 국방, 형조는 지금으로 치면은 사법부입니다. 재판 관련된 거를 관리하는 곳이 바로 이 형조고요. 공조는 공사, 공사, 이른바 건물 같은 거 건설하는 걸 담당하는 기구가 이쪽이에요. 한 번씩 요거를 물어보시는 쌤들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때 이렇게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왕도 신하들을 견제하고 신하들끼리 문제가 되는 걸 견제하기 위해서, 이른바 뭐와 뭐와 왕권과 왕권과 신권의 조화를 잡아주기 위해서 이런 형태를 쓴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센터에는 누가 앉아 있을까요?
왕이 앉아있겠죠. 그 왕 혼자 얘네들을 다 컨트롤할 수 없단 말이야. 그래서 왕을 도와주는 것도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왕의 중앙 집권을 도와줄 수 있는, 왕의 권력을 도와줄 수 있는 기구를 찾아봤더니 두 군데가 있던데, 왕의 비서기관인 승정원, 그리고 왕한테 대드는 애들 잡아가두는 의금부, 이렇게 두 군데로, 두 군데를 들 수 있다는 거죠. 이 의군대, 의금부는 사법기관이고 이쪽은 왕명 출납입니다. 왕의 비서기관이에요. 자, 형조는 재판과 관련된 곳입니다. 사법이라도. 의금부는 주로 어떤 사람들만 가두어 드리냐면 왕한테 반하는 죄를 지은 대역죄인들 있죠. 대역죄인들, 대역죄인들, 이런 사람들, 역적 같은 사람들 잡아들이는 곳이고요. 이쪽에 사헌부는 관리비리 감찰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재판, 대역죄인 체포, 그 다음에 공무원들 비리 잡아들이는 거. 각기 하는 일들이 틀려요. 그 이외에 기타 등등 기구들이 총 세 가지가 나오는데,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춘추관. 춘추관의 춘추라는 뜻은요, 그 중국에서 쓰는 이렇게 왜 그 뭐지? 은유적, 은유적 표현이 있죠. 그런 걸로 굉장히 긴 시간을 의미하는 말이 춘추거든요. 그래서 아주 긴 시간인 왕실 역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담당하는 기관이 바로 춘추관이고요. 두 번째는 성균관. 이 성균관 같은 경우에는 조선시대 최고 교육기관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한성부. 지금으로 치면은 이제 서울시청인데 수도행정을 보는 곳인데, 일상생활에서 벌어지는 잡범들 있죠. 잡범들도 한성부에서 잡아서 좀 관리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중앙에서 요렇게 정치 시스템이 통치 제도가 되어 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디에 대한 부분도 지방에 대한 부분도 한번 봐야 될 겁니다. 자, 수도가 이렇게 밸런스 정치를 하면 지방도 밸런스 정치를 할까 안 할까? 당연히 지방도 밸런스 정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이 무슨 구조로? 네, 이렇게 시소 구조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은 여기 있는 것처럼 뭐 왕처럼 직접적인 행정을 이제 총괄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왕이 이쪽에다가 여러 지방관들을 뭐 하게 된다? 파견을 하는 거죠. 지방관을 파견한다는 이야기는 조선도 굉장히 중앙 집권적 국가이구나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행정구역이 여러 가지로 나누어져 있어서 조선은 전국을 크게 여덟 개 단위로 나눴거든요. 지금 우리 뭐 경상도, 뭐 전라도, 뭐, 뭐 강원도 이렇게 나누는 것처럼 총 여덟 개로 나누어져 있어서 그 지역을 팔도라고 부르고요. 그 팔도에도 지금의 무슨 무슨 시, 무슨 무슨 군 이런 거에 해당하는 지역들 있죠. 그런 데를 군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상위 행정구역인 도에는, 도에는 감찰사를 파견을 하고요. 하위 행정구도 그 구역인 군현에는 수령을 파견하게 됩니다. 요거 두 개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감찰사는, 감찰사는 큰 행정들, 그리고 재판, 그 다음에 뭐 군사 문제, 그리고 자기 밑에 있는 수령 감찰, 이런 일을 주로 했고요. 각 군현으로 보내진 수령 같은 경우에는 왕을 대신해 각 지역을 통솔하는 역할들을 했습니다. 그러면 요쪽도 의정부 육조와 여기 나와 있는 삼사처럼 요 정치, 수령과 이런 애들을 견제하면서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조직들이 있었을 거란 이야기입니다. 그죠? 자, 얘네들은, 얘네들은 왕의 역할도 했지만 의정부의 역할도 거의 동시에 겸했었기 때문에 여기에는 지방행정 실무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들어가요. 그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향리라고 부릅니다. 아, 참. 앞으로 우리가 뭔가를 보는데 명칭에 무조건 무슨 글자가 들어가 있으면 향이라는 명칭이 들어가 있으면 이거는 웬만하면 무조건 다 지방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지방에 있는 향리, 행정실무니까 육조 같은 거다. 그죠? 그래서 얘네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육방이라고 부릅니다. 육방. 그래서 이 육방들의 명칭을 보면 중앙이랑 똑같아요. 이, 호, 예, 병, 형, 공 똑같이 써서 이방, 호방, 예방, 병방, 형방, 공방인데 하는 업무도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왜 우리 그 옛날 전래동화 보면은 사또 옆에 보면은 이방 있죠. 그 이방이 이 이방이에요. 자, 두 번째, 얘네들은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행정 실무를 직접 담당을 합니다. 근데 향리라는 계층이 고려시대 때도 존재는 했는데 이게 시험에 잘 나옵니다. 고려 때와 비교를 했더니 고려 때와 비교를 했더니 이 향리들이 가지고 있던 권한 자체가 감소가 됐고요. 지위조차 어떻게 됐다? 떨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 때문에, 요런 부분 때문에 한 번씩 무슨 얘기가 자주 나오냐면 고려보다 조선이 무슨 집중도가 더 올라갔다. 무슨, 무슨 화가 더 올라갔다? 중앙 집권화가 더 상승되었다라는 말이 간혹 가다가 시험에 나올 때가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체크해 놓을게요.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향리들을 견제하는 사람도 누가 있을까? 자, 이 향리들을 감, 그 뭐지? 견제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 그, 견제하는 곳을 우리가 뭐라고 불러주냐면 유향소라고 불러줍니다. 향자 들어갔으니까 중앙이다, 지방이다, 지방이고, 이 유향소는 간혹 동일한 명칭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향청이라는 명칭으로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향청과 유향소는 같은 곳이라고 보면 돼요. 여기에 구성되어 있는 사람들은 수령이나 감찰사처럼 주방 중앙에서 파견된 관리들이 아니라 원래부터 그 지역에 살고 있던 지방 토착 양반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요, 원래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 대부분을 이 사람들이 거의 다 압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지역의 여론을 형성할 수 있고요. 또 거기다가 백성들을 굉장히 빨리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조선시대 때 수령들, 백성 교화입니다. 조선시대 때 수령들 같은 경우에는 유향소 향청에 있는 지방 양반들한테는 잘못 보였다가 뼈도 못 추리는 경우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주로 하는 일은 뭐냐면 지역의 실정들을 잘 아니까 수령이 실정을 하지 않게끔 수령들을 자문하거나 자문하거나 정치적 어드바이스를 주거나 또한 여기 나와 있는 실무를 보는 향리들 있죠. 이 향리들을 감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조선시대는 중앙도 그렇고 지방도 그렇고 세계 세력이 서로 어떻게 균형과 조화를 맞추면서 구조가 굴러가도록 되어 있었던 거죠. 자, 통치제도라는 말이 어떤 말인지 알겠어요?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어떤 시스템을 사용을 했냐라는 게 바로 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오늘 중앙에서는 행정구조가 어떻게 생겼었고 지방에서는 행정구조가 어떻게 생겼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중이 역사 조선 이십사, 자, 삼 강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우리 친구들 사 강에서 한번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지금 최고가 아니더라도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